얼마 전 제자들과 통화를 하면서 이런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이제는 교회 잘 나가지 않는다는 거예요. 왜 그렇게 됐나? 아마 코로나로부터 시작해서 예배자를 떠나게 하다 보니까 지금 이제 2년이 지나고 또 지금은 교회 가도 충분한 그런 시기임에도 불구하고 몸이 따라주지 않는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여러 가지 어려움들을 겪게 되면서 더 이제 우리 이제 악순환으로 이제 이어져 가는 거예요. 자기의 삶의 예배는 회복되지 않는데 삶은 자꾸 어려워지니까 더 이 모든 것들의 이유와 원인들을 신앙에서조차도 찾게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교회 가는 일 자체도 이제는 너무나 싫고 너무나 힘들고 너무나 귀찮다 이런 표현을 하더라고요. 믿음의 자리 서는 게 싫다라고 말하는 것을 보면서 이제 한마디로 권면을 해주고 좀 강하게 꾸짖기도 했습니다. 여러분은 문제가 생기면 누구를 먼저 찾아가십니까? 가장 먼저 찾아가는 사람이 누구일까요? 어쨌든 우리에게는 답답하고 좀 억울하고 힘이 들면 사람을 찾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내 동종업계의 사람이나 나랑 같은 직업군에 있거나 또는 나랑 같은 비슷한 처지의 사람을 찾아가거나 또는 내가 이야기할 때마다 나에게 가장 큰 편안함으로 받아줄 수 있는 사람을 찾아가면서 이야기하고 싶은 마음이 우리에게 참 많습니다. 가장 먼저 찾고 바라는 자리, 여러분 그것이 누구인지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가장 먼저 믿음의 자리를 향하는 귀한 결단이 있어야 된다는 것을 우리가 좀 깨닫기를 소망합니다. 시편 119편은 말씀드린 것처럼 가장 길고 8절씩 이 히브리어의 알파벳 순서상으로 해서 하나씩 하나씩 나왔는데, 오늘은 이제 그 김멜과 달렛, 이제 A, B, C, D 우리 세 번째, 네 번째 그 히브리 단어로 8절씩 구성되어 있는 시의 내용입니다. 특별히 17절부터 24절까지는 시인이 지금 간절함, 그러니까 나그네로 되어 있고 많은 사람들이 비방 속에 있다. 나를 살게 하는 것, 그것이 무엇이냐? 말씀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25절부터 32절은 이러한 상황 중에서도 나는 말씀만을 따르고 말씀에 내 모든 것을 내어 맡기겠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이 두 개의 연에서 강조되는 것이 무엇이냐면 24절 후반절에 보면 주의 종은 주의 율례들을 작은 소리로 읊조렸나이다. 작은 소리로 계속해서 이 비방과 많은 사람들의 둘러싸임 속에서도 비방함 속에서도 읊조린다는 거예요. 사실 20절에 보면은 주의 규례들을 항상 사모함으로 내 마음이 상하나이다 라고 이야기해요.
말씀을 사모하고 말씀을 지켜내는 자리, 그 믿음으로 살아내는 자리가 얼마나 쉽지 않다는 것을, 특별히 고난 중에서도 이것이 해결되지 않는 상황 속에서도 그의 마음이 상할 수밖에 없었지만, 그러나 그는 그 와중에서도 무엇을 놓지 않았다는 거예요? 말씀을 작은 소리로 읊조림을 놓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계속해서 이 시인이 이야기하는 게 27절에 보면 나에게 주의 법도들의 길을 깨닫게 하여 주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주의 기이한 일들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리이다. 시인은요, 무엇을 포기하지 않는 겁니까? 여러분, 말씀을 놓지 않겠다는 겁니다. 지금 시인의 상황이 어때요? 말씀 속에 거하려고 노력을 해도 쉽지 않은 삶의 연속이 계속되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은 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기를 작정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쉬지 않고 고난 중에도, 어제 우리가 말씀 나눈 말씀이 그거죠. 욥이 고난 중에도 하나님께 정말 하나님의 자랑이 되는 사람, 하나님 의인이라 부른 사람은 할 수 있을 때 하나님 찬양하고 할 수 있을 때 예배하고 우리가 가능할 때만 하나님께 헌신하고 드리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할 수 없는 중에도 아무도 그곳에서 예배할 수 없는 그 상황이 되더라도, 아마 어떤 사람이 이 상황에서 찬양하지 않는 상황이 되더라도 내가 그 고난 중에서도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정말 하나님의 자랑이 되고 하나님의 자부심이 될 수 있다라고 제가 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시인은 고난 중에서도 말씀 묵상의 자리를 놓지 않으려고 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여러분을 강하게 하는 거예요. 우리가 그렇잖아요. 눈에 보여주고 직접적인 영향력을 받았을 때 움직이는 것보다는 말 한마디에 움직일 수 있는 것, 그 말 한마디에 움직인다는 것은 굉장히 큰 믿음을 이야기해요. 말씀 한 구절에 자신의 삶이 움직일 수 있다는 것. 여러분, 여기에 대해서 더욱더 확신을 가지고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시인이 17절에 시작할 때 이렇게 이야기해요. 주의 종을 후대하여 살게 하소서. 그리하면 주의 말씀을 지키리이다 라고 이야기해요. <clears throat> 나를 후대해달라. 그럼 내가 말씀을 지키겠다. 그러니까 나를 잘해주면 나의 <clears throat> 모든 문제가 해결이 되면 내가 주의 말씀을 잘 지키겠다. 이 얘기가 아니라, 여기서 후대하며 살게 하소서라는 것은 주께서 나를 너그럽게 대해달라. 너그럽게 나로 느끼게, 너그럽게 느끼다는 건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마지막 32절에서 시인이 뭐라고 고백하냐면, 주께서 내 마음을 넓히시면 내가 주의 계명들의 길로 달려가리이다 라고 되어 있어요. 결국 우리가 말씀 안에 거하고 말씀을 떠나지 않는 것조차도 하나님이 허락해 주시기를 구하는 시인의 삶. 결국은 말씀을 기대어 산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내가 말씀 안에 살 수 있는 그 은혜의 길을 달라고, 하나님 제가 말씀을 떠나지 않는 그런 작정함의 길을 달라고, 하나님께서 하실 수 있는 그 능력을 저에게 부어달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우리는 우리가 말씀 붙들고 살면 모든 것이 다 형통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그것이 맞는 말이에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에 이 말씀을 묵상할 수 있는 넉넉한 마음 주시기를 또한 구해야 돼요. 주님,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제가 이 말씀을 떠나지 않겠습니다. 이것을 하나님께서 저에게 은혜로 긍휼로 베풀어 주셔서 말씀 안에 거할 수 있는 너그러움을 제안해 주시고 넓은 마음을 제안해 주시옵소서라고 우리가 간구하며 그 말씀을 붙드는 그 간절함이 담겨있는 이 시인의 모습 속에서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야 될 이유, 바로 주의 말씀만으로 나로 살게 해달라는 그런 마음을 담아서 기도하고 있는 것이죠. 사실 앞에 19절부터 23절까지 24절까지 계속 보면은요, 시인이 지금 19절에 자기가 나그네라고 이야기해요. 자기는 지금 땅에서 나그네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나그네임을 잊지 마셔야 돼요. 그러나 여러분, 나그네일 수밖에 없다는 것을 알게 돼요. 왜요? 나만 객 같잖아요. 나만 손님 같고 지금 이 가정과 내 삶의 모든 자리에서도 나만 따로 떨어져 있는 듯한 느낌을 가지는 경우가 많지 않습니까? 나만 홀로 외로이 뭔가 고군분투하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을 가지고 있을 때가 많지 않습니까? 또 때로는 21절과 23절에 보면 교만하고 저주받을 사람들, 이 땅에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 또는 고관들이 나를 둘러싸고 힘 있는 사람들이 나를 둘러싸고 나를 어렵게 하는 경우를 여러분 경험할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24절에 보세요. 그래도 말씀의 자리, 그래도 주의 증거들이, 주의 말씀이 나의 즐거움이 되고 나의 충고자가 된다. 여러분, 여러분에게 이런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마음이 힘들고 상황이 어려우면요, 말씀조차 듣기 싫을 때가 있는데, 여러분, 그것은요, 성도로서 가장 비참한 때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지 않을 때, 하나님의 말씀하고 계시는데도 불구하고 듣기를 거부하고는 그 상한 마음과 심령이 아버지, 그 하나님 앞에서 믿는 사람 앞에서, 믿음이 있는 사람이라면 가장 처참한 상황 아니겠습니까? 가장 처참한 그 상황에 주시는 말씀이 나를 위로하고 나의 즐거움이 되고, 또 때로는 내 낙심의 이유가 내 죄로부터 기인했다는, 내가 넘어진 이유가 나의 교만으로부터 비롯됐다는 그런 충고자로서의 그 말씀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그 은혜의 자리를 여러분 우리가 구하셔야 돼요. 시인이 얼마나 힘들었으면 25절에 보세요. 내 영혼이 진토에 붙었다. 이 진토는 지옥을 이야기합니다. 지옥에 있는 것과 같은 그 고통 속에 있다. 그래서 나를 살게 하시는 것은 주의 말씀이다. 주의 말씀대로 나를 살아나게 하소서라고 이야기합니다. 또 28절에 보면 나의 영혼이 눌림으로 말미암아 녹사오니, 영혼이 눌린다는 것이 뭐예요? 모든 상황 속에 내가 눌려 있어서 지금 녹아버릴 정도로 아프다는 거죠. 그래서 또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주의 말씀대로 나를 세우소서. 여러분, 주님의 말씀만으로 우리가 살아나고 세워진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끝까지 우리의 마음의 결단이 뭐냐면, 27절에 보시면 주의 법도의 길, 어디를 가야 되느냐? 그 길이 나의 즐거움과 충고의 유일한 길인 주의 법도의 길을 가야 됩니다. 30절에 보세요. 내가 성실한 길을 택하겠다. 시인의 작정이요. 하나님이 주시는 성실한 길을 내가 가겠다. 마지막 32절에 내가 주의 계명들의 길로 달려가리이다. 이 말은 무엇입니까? 결국 나는 말씀만 붙들고 말씀 따라 살아가기로 작정하겠다는 거예요. 비참하고 어려운 상황, 답답하고 억울한 상황이지만 나는 주님의 말씀들에만 매달려 살기로 작정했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진토의 그 아픔의 자리에서 우리는 무엇을 붙들고 있는지, 우리가 무엇을 붙들어야 되는지를 말씀하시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정말 주의 말씀만을 붙들며 그 말씀으로 유익을 받고 즐거움을 얻고 위로를 받고 또 그 말씀 따라서 나의 삶의 자리를 회개할 수 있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붙들고 사는 심지가 견고한 그런 신앙인이 되어야 돼요. 그냥 바람이 불면 흔들리고 사람들의 소리에 넘어지고, 왜 그렇습니까? 그러니까 어떤 소리에 민감하냐가 중요하죠. 누구의 소리를 듣느냐가 오늘 하루를 결정하지 않습니까? 하루를 딱 시작할 때요, 세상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고 아침에 뉴스를 한번 들어보세요. 여러분도 가시면 다 뉴스를 듣고 하시겠지만, 뉴스를 듣고 아침을 딱 열면은요, 정말 기쁜 일이 있네, 참 좋은 일이 있네. 여러분, 이런 기사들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어떤 곳에 사고가 났고, 어떤 곳에 사람이 죽었고, 어떤 곳에 전쟁이 일어나고, 어떤 곳에 싸움이 일어나고, 세상의 소리는요, 우리를 계속 요동치게, 그러니까 네가 힘을 가져야 돼. 그러니까 네가 돈을 가지고 있어야 돼. 그러니까 네가 명예를 가지고 있어야 돼. 네가 사람들의 자랑과 이익이, 네가 사람들의 자랑이 돼야 돼. 네가 사람들의 칭찬을 받아야 돼. 자꾸 내가 뭔가 없는 것을 자꾸 건드려요. 그러다 보면 어떻게 됩니까? 나만 없는 것 같고, 나만 비참한 사람이 되는 것 같고, 나만 외로운 길에 서 있는 사람처럼 느껴지게 하는 그 세상의 소리를 기울이지 마시고, 여러분 오늘 시인이 이야기한 것처럼 나는 주의 말씀만 의지하겠다. 나는 주님 주시는 그 마음만 붙들겠다. 오직 말씀 안에만 내게 즐거움이 있고, 오직 말씀 안에만 나를 이끌어가는 하루가 있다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마지막에 남는 것이 삶의 고백이 무엇입니까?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잖아요. 참 주변에 말씀대로 어려운 시기를 감당하셨던 사람들을 여러분 많이 보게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 하나님이 그 말씀으로 그분들의 삶에 일하셨다면 여전히 우리 삶에도 그 말씀으로 일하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세상의 사람 소리 거기 기울이다 보면요, 무너져요. 신앙도 마찬가지죠. 믿음이 좋다는 사람의 이야기를 듣다가 그 사람의 이야기를 듣는 게 아니라 그 사람과 함께 하신 하나님에게 집중해야 되는데, 그 사람에게 하나님이 주신 복에 집중하다 보니까 훅 하고 무너져 버리는 거예요.
그 사람에게 말씀으로 그 사람을 이끌었던 우리 신앙의 선배와 믿음의 동료를 이끄신 그 말씀, 그 말씀 대신 예수를 온전히 쫓게 된다면 여러분 흔들림이 없는 거예요. 오늘도 우리에게 여러분 하나님이 원하시는 바가 무엇입니까? 너희가 무엇으로 쓸 것인가? 무엇으로 작정하며 굳게 있을 것인가? 그것이 말씀이라는 거예요. 오늘 말씀 앞에 여러분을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냉정하게 비추어 보면서 나는 말씀을 얼마나 사모하고, 우리가 지난주 토요일에 나눈 말씀이 무엇이었어요? 재물들이 들어오는 것처럼 주의 말씀을 좀 사모해 보라는 거예요. 이 시인은요, 내 손에 막 돈이 막 들어오는 것처럼 그렇게 말씀을 사모한다고 고백하지 않습니까? 오늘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주님 말씀만이 나를 살린다. 누군가가 나를 괴롭게 하고 어둡게 하고 힘들게 할 때 여러분이 암송했던 말씀, 여러분에게 주셨던 말씀을 다시 한번 묵상하며 다시 한번 바라보며 그 말씀을 이겨내는 삶. 그래서요, 여러분 믿음 후배들에게도 여러분의 이런 시편 같은 글을 남겼으면 좋겠어요. 힘들고 어려운 그 시기에 말씀 붙들고 이겨낼 수 있었다. 그 말씀이 나를 살렸다. 너도 말씀 붙들고 살아낼 수 있기를 소망한다고 여러분의 삶으로 마지막에 여러분 말씀만이 우리의 살길이라고 고백되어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오늘 하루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기도할게요. 하나님, 오늘도 여전히 내게 주어진 상황과 환경을 우리는 무엇으로 이겨내고 있습니까? 하나님, 오늘 무엇으로 살아내고 있습니까? 돈을 더 벌어야 되고 조금 더 건강해야 되고 하다 보니 이 모든 것들로 내가 살 수 있을 거라는 착각과 생각 속에서 하나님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 시인을 통해 주시는 말씀, 하나님 말씀 따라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만 붙들고 살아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직까지도 해결되지 않는 상황에서 언제나 나를 너그럽게 대하여 주시사 언제나 수치와 언제나 비방과 아픔의 자리에서 나를 이끌어내신 그 말씀의 능력을 다시 경험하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 사람들이 세상의 소리가 아무리 나를 휩싸여도, 아무리 나를 감싸고 나를 유혹해도 다시 한번 주의 말씀만 붙들고 살기로 작정하는 오늘 하루, 어느 곳에 있든지 주님 말씀 따라 살고 말씀을 따라가며 말씀의 길에서는 우리 모두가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말씀만으로 이겨내겠습니다. 주여 은혜 주시고 능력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시간 여러분이 가지고 나온